햇살처럼 반짝이는 오늘, 당신의 통장도 기분도 반짝이길 바라면서 문을 엽니다. 여기는 돈이 빛나는 낮에, 저는 쏭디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론 실적 리뷰 리포트를 바탕으로 최근 반도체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메모리 반도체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돈이 빛나는 낮에 지금 시작합니다. 마이크론 실적도 좋고 전망은 더 좋았습니다. 마이크론은 회계연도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실적에서 매출 백삼십사억 달러, 주당 순이익 사 점 칠팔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시장 예상보다 매출은 오 퍼센트, 이익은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잘 나온 결과입니다. 왜 이렇게 잘 나왔을까요? 메모리 가격이 빠르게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디램과 낸드 출하량도 늘고 가격도 오를 전망입니다. 디램 출하량은 전분기 대비 소폭 증가했습니다. 가격은 약 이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낸드 출하량은 약 칠 퍼센트 증가하고 가격은 약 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서버용 메모리 수요가 강하면서 모바일을 제외한 대부분의 산업에서 더 많이 사고 더 비싸게 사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요는 강한데 공급은 타이트한 구조가 마이크론 실적을 끌어올렸습니다. 다음 분기 가이던스는 역대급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다음 분기 전망인데요. 마이크론은 다음 분기 가이던스로 매출 백팔십삼에서 백구십일억 달러, 매출 총이익률 육십칠에서 육십구 퍼센트, 이피에스 팔 점 이에서 팔 점 육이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이 수치는 시장 예상보다 매출은 삼십 퍼센트, 이익은 칠십 퍼센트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메모리 수요 전망은 다시 상향 조정될 전망입니다. 마이크론은 메모리 수요 전망도 다시 올렸습니다. 디램 수요 성장률은 약 이십 퍼센트, 낸드 수요 성장률은 십 퍼센트 후반, 전방 산업별로 보면 서버 분야가 가장 강한 모습입니다. 피씨는 예상보다 빠른 회복을 보이고 있고요. 스마트폰은 완만하지만 안정적입니다. 특히 서버용 메모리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대로 인해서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장기 공급 계약까지 논의 중입니다. 메모리 장기 공급 계약 논의가 디램을 넘어 낸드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고객 입장에서 가격이 오르기 전에 안정적으로 물량을 확보하자라는 의미고요. 마이크론 입장에서는 실적 변동성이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사이클은 과거보다 훨씬 안정적인 상승 국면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동차가 메모리 수요의 새 주인공이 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눈여겨볼 부분이 이 자동차 부문인데요. 자동차용 메모리 매출이 전년 대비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했습니다. 자율주행 단계가 올라갈수록 디램은 삼십 배 이상, 낸드는 백 배 이상 필요해집니다. 에이아이 서버뿐 아니라 미래 자동차도 메모리 수요를 키우는 핵심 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마이크론 실적을 통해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이번 반도체 사이클은 과거보다 훨씬 구조적으로 탄탄한 상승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하나증권 리서치센터 홈페이지 확인해 주시고요. 돈이 빛나는 낮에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